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남용사입니다. 여러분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도 하는 일 모두 잘 되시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나혼자만레벨업 신년맞이 이벤트가 여러가지 있어가지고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이제 나혼렙 포럼 보시면 여러가지 이벤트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소원빌기 이벤트, 요게 이제 보시면 1월 1일부터 1월 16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보시면 여기 참여 방법이 뭐 이렇게 이벤트, 여기 뭐 신년맞이 소원빌기, 바로가기, 나침반 콘텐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간단합니다. 어디 가시면 되냐면 여기 누르시고 콘텐츠 신년맞이 소원빌기, 여기서 여기 탱크탑 미니게임도 하고 보물찾기도 하고 보스 챌린지도 하면서 보상 이렇게 마정석이랑 요게 좀 이쁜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 알리시아 블랑세의 스킨, 요게 되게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보면은 요번에 나오는 요거 알리시아 블랑세 스킨 깔끔한 정복 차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제 거기 안에서 보스 챌린지는 그냥 보스 잡으시면 되고요. 뭐 축돌도 주고, 버전 4면 이제 최신 버전이죠. 버전 4 스킬룬 리나 스킬룬이랑 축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탱크탑에서는 이렇게 보상 주고요. 보물찾기 대소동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요거는 그냥 한번 해볼까요? 보시면 탱크탑 먼저 해보면 이렇게 탑 쌓는 거, 아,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고요. 이 욕심 때문에 떨어지는데 좋았어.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쉽죠? 이렇게 해서 30포인트, 이거는 누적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시면 되고요. 한 두세 판 하면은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저처럼 잘하면 이렇게 한 번만에 끝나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그냥 해서 가서 이제 고블린 잡으시면 되고요. 해가지고 보상 달달하게 요런 열쇠들 이제 모아가지고 요걸로 보스 챌린지 가서 깨시고, 여기 아까 나와있던 최종 보상 행운, 여기 나왔던 축돌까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요거랑 이벤트가 이제 또 하나 더 있는데, 자, 요거는 우리가 게임을 해야 된다면 이거는 출석부, 그냥 출석만 하시면 된다. 이렇게 해서 7일차에 영웅 축돌 상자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벤트는 여기서 전체적으로 챌린지랑 이런 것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출석은 여기서 누르셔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요거죠. 신년맞이 출석 선물 이렇게 해서 축돌까지. 요런 것도 주네요. 받아가시고 성장에 도움되는 아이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시즌 6가 파트너 크리에이터 시즌 6가 새로이 시작이 됐죠. 그래서 지금 영상 보고 계신 고정 댓글 링크 들어오시면 링크 클릭하시면 여기 제 정보가 뜨고요. 여기서 후원하기 무료입니다. 후원하기 누르시고 필수 예 눌러주시면 저를 추천인 등록과 같은 방식으로 후원해 주시는 거고요. 그러면 제가 쿠폰 이번에 이제 새로이 나오는 쿠폰 포함해 가지고 계속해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후원하신 분들께만 발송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후원 등록 눌러주시면 쿠폰 바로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